자, 그러면 먼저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그 여성 갱년기에 대해서는 우리 공부 많이 했잖아요. 여성 갱년기를 뭐라 그러냐면 menopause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남성 갱년기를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안드로겐이 이제 남성 호르몬이잖아요. 그래서 안드로겐 남성 호르몬이 pause, 정지했다, 줄어든다 이런 개념을 해서 andropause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지금 이제 나이가 원래 53살이 되어서 <laughs> andropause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의 건강을 위해서 공부를 했는 건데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선생님은 어떤 건강식품을 드십니까? 이렇게 저한테 묻는 분이 계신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섭취하는 영양소가 다 다를 건데, 그러면 제가 먹는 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런 이야기 하는데 아마 이렇게 드시지 싶은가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뉴트라이트 마루타기 때문에 좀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제가 먹는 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제가 매일 먹는 게 WX예요. 근데 사실 WX 먹는 게 아니고 여기는 지금 표현 안 해놨는데 비타민 D, 비타민 C 아시죠? 그래서 저는 B 플러스하고 아세로라 C 같이 먹으면서 WX를 먹어요. 그 다음에 유산균 반드시 먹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의 중요성을 제가 요즘 공부를 많이 하면서 비타민 D를 루틴으로 무조건 먹습니다. 그 다음에 단백질, 그 다음에 오메가3. 사실 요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한 1년 전부터 건강 강의를 많이 하면서 새삼스럽게 많이 먹는 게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셀레니움, 오늘 강의할 때도 많이 할 거거든요. 셀레니움에 대한 이야기. 그 셀레니움, 그 다음에 코큐텐, 밀크시슬 요 세 가지는요, 40대 이후에 남성 갱년기가 있거나 아니면 여성 환자들한테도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싶다 하면은 항산화제인 셀레니움, 그 다음에 항산화제이면서 혈압조절약이면서 에너지를 보충해주는 코큐텐, 그 다음에 밀크시슬은 저 같은 주당은 반드시 먹어야 되는 밀크시슬, 간 기능을 위해서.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예전에는 가끔 먹었는데 요즘은 매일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직 먹지는 않지만은 미래를 위해서 진코엠, 그죠? 치매라든지 기억력, 그 다음 혈액순환이잖아요. 진코엠, 그 다음 아직은 안 먹습니다만은 쏘팔메토 먹을 가능성이 농후해요. 그리고 이제 관절염을 위해서 조인트 가다 뭐 이렇게 앞으로 먹게 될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는 꽤 많은 걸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마 제 스스로가 지금 많은 피부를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개인의 체질이나 어떤 상태에 따라서 필요한 영양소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할게요. 남성 갱년기라는 게 뭐냐? 자, 여성 갱년기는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보통 여성 갱년기는 한 50 정도가 되면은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게 여성 갱년기잖아요. 그러면 남성 갱년기는요, 비슷해요. 노화에 의해 가지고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남자한테 나타나는 건데, 여성 갱년기보다는 증상이 조금은 모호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뭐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데, 이게 생각보다가 문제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요, 남성 갱년기가 시작되는 나이가 보통 몇 살이냐면 40부터거든요. 한 40 정도 되면서 갑자기 그 남자다움이 좀 사라지면서 약간 센치해지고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요. 근데 사실은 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40 넘어가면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성욕이 떨어지고 성기능이 감소된다. 부끄러워서 이야기 못 하거든요. 그러면서 기분이 다운돼요. 우울 모드, 자신감 결여, 막 이런 증상 나타나면서 심하면은 뭐 지적 능력 뭐 이런 나타나지만은 요 이야기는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할 건데, 40대 이후 30%에서 나타나요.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제 친구 중에서 좀 마음이 좀 쓰이는 이야기지만 40이 넘어가면서 제가 친한 친구 한 명을 잃었고요. 좀 뭐라 약간 있는 친구 중에서 한 네다섯 명이 40 이후에 죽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갱년기가 좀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 이런 생각하죠. 남성이 여성보다 건강하다? No. 왜냐하면 40대의 사망률을 보면 여성의 3배예요, 남자가. 그리고 남성 갱년기가 오자마자 노화가 오면서 신체 저항력이 떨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수에서 갱년기가 와요. 그래서 30대에는 아까 한 30% 정도 되잖아요. 40, 50대에 대략 한 30, 40% 오고요. 60대 이후에는 40%, 50% 이래 온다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여성 호르몬을 우리가 대표적인 게 에스트로겐이잖아요. 에스트로겐, 뭐 프로게스테론 여성 호르몬이라면 남성 호르몬을 통칭해가지고 안드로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이 뭐냐면 테스토스테론. 그 다음에 여러분 saw palmetto 공부할 때 배웠죠? DHT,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그 다음에 뭐 안드로스텐디온 이런 걸 다 합쳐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안드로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 안드로겐 호르몬이 포즈, 정지한다, 줄어든다 그래서 이걸 남성 갱년기 andropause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통 한 40대 정도 되면은요, 한 30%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험한다 그러잖아요. 80대 이후 되면 50% 이상이 겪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갱년기 이제 남성이 오는 증상들이 보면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왜 떨어지느냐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어디서 합니까? 정자에서. 그러니까 이 정자의 활동과 정자의 수가 감소하면서 남성 호르몬 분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남성 갱년기하고 같이 동반되는 게 뭐냐면은 제가 이때까지 지난번에 몇 번 강의해 드렸잖아요. 대사증후군. 그래서 내장 지방 증가하고요. 근육량이 감소하고요. 골밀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혈관이 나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당뇨가 생기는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 그 다음에 뭐 체모 변화, 그 다음 잠 잘 못 자게 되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보면은 뭐 지적 활동, 인지장애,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정적으로 뭐 피로해지고 우울해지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증상이 여성 갱년기하고 비슷한 증상으로 남자들도 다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런데 <coughs> 여러분 남자들이 30대까지는 어때요? 20, 30대 남자들 멋있죠? 근데 멋있기는 하지만 좀 뭐라 그러나 뭔가 힘을 과시하고 막 이러다가요. 남자들이 40이 딱 넘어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짜증내고 막 좀 이상하게 되죠. 여기 보면은 남성 갱년기 유행에 보면 첫 번째 짜증받아. 갑자기 막 짜증을 내는 그런, 저도 사실은 안 그랬는데 40 넘어가면서부터 짜증을 내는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니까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힘이 빠지면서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뭐냐면 내가 왜 이래 살지 하면 자아상실형 이런 증상도 나타나고요. 또 인생 후회형. 그 다음에 많죠. 소식 눈물형. 그죠? 뭐 보다가 TV 드라마 보다가 막 울죠. 마누라는 안 울다 난 울고 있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막 잔소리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이상한 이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게 이게 전부 다 뭐냐면요. 남성 호르몬 부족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이 자리에 남자분들 계시지만 아마 이런 증상도 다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내만 이런 걸 생각하죠. 아니에요. 외로워하지 마세요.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 그래요. 근데 이게 남성 갱년기, 즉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 남성 호르몬의 대표 주자가 바로 뭐냐면 테스토스테론이거든요. 이 테스토스테론이 나이가 들면서 보시면은요, 25세 때 피크예요. 그죠? 그런데 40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략 한 30% 정도가 감소하는 거예요. 50이 되면은요, 50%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laughs> 체크대 보다가 테스토스테론이 지금 50% 떨어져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이제 노화의 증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게 노화하고도 관련돼 있지만은요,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몸의 어떤 상태에 따라 가지고 이게 감소 속도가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뭐 음주라든지 섭연을 하거나 나쁜 음식을 먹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빨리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비만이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간질환, 그다음 운동 부족, 그다음 노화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요, 이 테스토스테론이 더 빨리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테스토스테론 역할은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거의 비슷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피부라 이런 콜라겐 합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은요, 특히 근육이에요. 그래서 근육에 하고 직결되는 거예요. 근력, 지구력하고 직결되고요. 골밀도, 그 다음에 자신감, 인지장애, 그 다음 적혈구, 정자 생성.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그죠? 도와주고 그걸 하는 것이 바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거칠어지고 남자들이 갑자기 늙죠. 그 다음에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근감소가 오고 뼈가 약해지면서 골밀도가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감 떨어지는 이런 증상들이 다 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그 비뇨기과에서 그 andropause를 진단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10가지가 있어요. 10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1번과 7번이에요. 즉 성욕 감퇴가 있느냐. 그죠? 여기는 기본적인 부분이잖아요. 성욕 감퇴가 있느냐. 그 다음에 7번 뭐예요? 정말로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느냐. 그러니까 1번과 7번이 있으면서 그 중에서 나머지에서 한 3개 이상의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남성 갱년기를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남성 호르몬 부족 때문에 사실은 이게 노화의 증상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andropause하고 여러 가지 대사성 질환과 만성 질환하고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andropause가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첫 번째, 당뇨가 2배 이상 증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혈관계 질환이 증가하고 고혈압, 고지혈증도 증가하고 이게 뭡니까 전부? 대사성 증후군이죠. 다시 말해서 남성 갱년기가 빨리 오는 사람은 대사성 증후군이 다 빨리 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우울증과 같은 이런 정신적인, 그죠? 그런 것도 빨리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andropause를 우리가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menopause, 즉 여성 갱년기에 그래서 병원에서 여성 호르몬 주사하거나 뭐 이런 하잖아요. 뭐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심한 andropause에는요, 그 비뇨기과에서 약을 써요.
그래서 뭐 주사나 경구약 이렇게 막 쓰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런 에스트로겐보다가 이 테스토스테론은 부작용이 더 많아가지고 아무한테나 못 써요. 그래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케이스에만 쓰느냐면은요, 이걸 쓸 때는요, 반드시 뭘 해야 되느냐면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금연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운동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안드로겐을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금연하고 운동하고 다이어트 하면은요, 이것 때문에 더 건강해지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은요, 안 써도 되는 어떤 그런 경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뭐냐면 운동하고 금연하고 담배 끊으면, 다이어트 하게 되면 테스토스테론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즘은 이 테스토스테론을 직접 쓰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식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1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안드로겐이 andropause가 되면 당뇨병 위험이 증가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당뇨병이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인슐린 저항성이잖아요. 인슐린 저항성은 단순하게 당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지난번 제가 이거 설명했지만 뭐 당뇨, 고혈압, 뇌졸중, 그 다음에 여자들 다낭성 난소증후군, 뭐 통풍 여러 개 질환들하고 관련돼 있고 또 이게 지방간하고도 관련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바로 뭐냐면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은요, 여러분 렙틴 아시죠? 렙틴은 뭡니까? 식욕 억제 호르몬 그거잖아요. 근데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은 렙틴 저항성이 생기면서 비만이 생기잖아요. 또 그리고 그 비만 세포에서 지방 세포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호르몬이 바로 아디포넥틴 하는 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디포넥틴이 나오면은 결국 뭐냐면 인슐린 저항성과 렙틴 저항성과 아디포넥틴이 감소하는 게 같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들한테는요, 이 아디포넥틴이 떨어지게 되면 테스토스테론도 감소해 버리는 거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인슐린 저항성, 다시 말해서 당뇨, 그 다음 렙틴 비만, 그 다음 아디포넥틴을 통해 가지고 당뇨하고 여러 만성질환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남성 갱년기 테스토스테론이 같이 온다는 거죠. 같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제 오늘의 이제 키인데, 이 남성 갱년기를 그러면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거를 먹어야 되느냐 했을 때 여기 보면 아연, 그 다음에 셀레니움, 그 다음에 비타민 D, 오메가3가 적어놨어요. 그래서 사실은요, 요 네 가지는 아연을 보충해 줬더니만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 올라간다는 연구 보고가 있는 거예요. 셀레니움을 썼을 때도 마찬가지. 비타민 D를 썼을 때도 올라가고, 오메가3를 쓰면 오메가3가 왜 항염증, 그 다음에 혈액순환 좋게 해주죠. 그러면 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네 가지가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게 밝혀졌어요. 밝혀졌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셀레니움하고 비타민 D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비타민 D인데요. 우리가 사실 비타민 D를 주로 뭐만 생각하죠? 햇볕, 다시 말해서 골다공증, 칼슘 흡수하고 관련된 이야기만 하지만요. 지금 이 비타민 D는요, 만성질환을 예방해 주는데 여러 가지에서 지금 연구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암부터 해가지고 파킨슨, 알츠하이머, 뭐 다발성 경화증 여러 가지 질환에 지금 비타민 D 연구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더 많은 질환에 잠재적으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해서요. 우리가 생각하듯이 비타민 D를요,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더 많이 먹는 게 중요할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걸 아잖아.
잠시만요.
그때 내가 흘린 땀방울들은.
네, 그래서 비타민 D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쓰고, 제가 올 포인트가 뭐냐면 비타민 D는 반드시 추가해서 먹자. 이 가격이 싸잖아요. 암웨이 제품 비타민 D 싼데, 비타민 D는 반드시 만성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 다음 andropause를 예방하기 위해서 반드시 먹자는 말씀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면역을 높이는데도 비타민 D가, 그죠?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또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비타민 D가 우리 몸의 모든 부분에 모든 세포에서 수용체가 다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비타민 D가 모든 부분에서 다 기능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D가 중요하다는 거를 우리가 오늘 이 강의 들으신 분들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메이징 비타민 D. 예전에 사실 비타민 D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거든요. 비타민 D에 대해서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요, 인슐린 저항성이 떨어지게 되고 또 아디포넥틴도 떨어지게 되고 테스토스테론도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예요? 비타민 D를 써줌으로 해가지고 아디포넥틴이 증가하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면서 당뇨도 예방할 수 있는 거고 andropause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근육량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똑같은 개념이죠. 금방 이야기했죠. 인슐린 저항성, 렙틴 저항성, 아디포넥틴, 테스토스테론인데 비타민 D를 사용하면은요, 아디포넥틴이 증가하면서 모든 게 좋아져요. 아시겠죠? 그래서 남성 갱년기에도 비타민 D가 중요하고 만성질환이나 이런 걸 다 도움이 되는 게 비타민 D라는 사실이에요. 사실 우리 비타민 D 얼마 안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꼭 썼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셀레니움인데, 우리가 셀레니움은 강력한 항산화 미네랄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andropause에는 뭐에 도움이 되느냐 하면 이게 마찬가지로 근육을 높여주는 거거든요. 근육량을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셀레니움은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셀레늄 농도가 떨어지면 근육량이 떨어진다는 이제 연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andropause 환자한테는 셀레니움을 반드시 먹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이제 우리 알다시피 셀레니움은요, 강력한 항산화제잖아요. 그런데 요게 뭐냐면 여러분, 셀레니움을 기존 농도로 먹으면은요, 요거는 뭐다? 항산화제예요. 쉽게 말해서 항산화제란 말은 뭐냐면 세포가 병이 들려고 하는 거를 예방해 준다는 이야기죠. 아시겠죠? 그런데 이 셀레니움을 고농도로 먹으면은요, 이거는 antioxidant, 항산화제가 아니라 prooxidant, 세포를 파괴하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요, 영양 수준에서 셀레니움은 항산화 역할을 해가지고 세포의 돌연변이를 예방해 줍니다. 그래서 암을 예방하는 거 있어요. 그런데 이와 대조적으로 아주 높은 고농도의 셀레니움을 넣어주면은요, 암세포를 파괴하는 그런, 그러니까 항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에 셀레니움 패러독스라고 그래요. 셀레니움 역설인데요. 저농도에서는 항산화제 효과. 그래서 정상세포로 돌리는 기능인데, 고농도에서는 이미 암이 됐는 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셀레니움이 암 환자한테는 뭐로 사용된단 말이죠? 이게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확실하게 인정받은 게 뭐냐면 암 환자한테는요, 고농도의 비타민, 특히 비타민 C 주사, 그 다음에 셀레니움 주사가 인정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셀레니움 그렇게 또 이해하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 있는 andropause에는 이 셀레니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네 가지인데요. 무엇인가? 아연, 그 다음에 비타민 D, 셀레니움, 그 다음에 오메가3가 andropause에 큰 기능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강의하는 건 여기까지고요. 시간이 좀 짧아서 우야도 거의 20분 지금 지나버렸네요. 예, 오늘 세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잠시.